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9장 28절로 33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6월 4일 수요일 말씀 숨을 거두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 밭과 거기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아멘. 야곱이 마지막 숨을 거두기 직전까지 그 12 아들에게 각각 그 분량대로 축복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 유언으로서는 자기의 고향이 되겠죠. 그러면서 그 가나안 땅, 언약의 땅이요, 그 조상 때부터 물려받았다고 약속받은 땅에 특별히 가족장이 이루어진 할아버지 때부터 아브라함과 자기 아버지 이삭 그리고 자기의 부인 레아도 묻힌 그곳에 나를 묻어달라. 그러니까 라헬이 묻혀있는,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가 묻혀있는 그곳에 묻어달라고 하기보다는 마음은 그러할 수 있는데 그는 신앙 안에서 하나님 앞에 그 보증으로 받은 땅이라 여겨지는, 그래서 두고두고 자신도 거기에 묻힐 뿐만 아니라 자기 아들 가운데에서도 거기에 묻히고, 그래서 결국은 언젠가는 이 애굽 땅에 영원할 것처럼 살지만 결국은 이곳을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자신이 먼저 거기에 묻힐 것에 대해서 유언을 남기죠. 그러니까 그의 그 유언은 하나님의 언약을 기반으로 한 그 예언들이에요. 그리고 축복들이고, 그 자식들에게 준 축복도 그들의 분량대로 축복은 하였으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주실 그 땅 안에서 어떻게 영토를 받고 기업을 물려받으며 그 기업 물려받은 곳에서 어떤 은사와 그 재능을 가지고 살 것인지에 대해서 그 유언을 그리고 축복의 말씀을 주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을 그들에게 그렇게 나누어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보면 사실 가나안 땅보다는 애굽 땅이 더 비옥하고 그리고 더 문화적이고 그리고 더 치안도 안정되어져 있으며 경제적인 기반을 가지고 살기에 좋은 땅이에요. 나중에는 뭐 종살이를 하며 살 수 있지만 그때까지는 뭐 어떻게 보겠어요? 지금 최고의 때를 살고 있으니, 그러니까 요셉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어쨌든 애굽에서는 최고의 권세와 그런 문화를 누리고 사는 거 아니겠어요? 사람들은 그러면 그게 영원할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야곱의 눈에서는 그렇지 않은 거죠. 이곳은 장차 우리가 떠나야 할 땅이니 이곳에 영원히 살 것처럼 마음을 두고 살지 말고 너희들은 가나안 땅, 언약의 땅을 마음에 두고 살거라 라고 하는 유언을 남겨줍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 후손들에게 그 신앙의 유산을 남겨줄 것에 대한 늘 고민을 하고 살았으면 합니다. 우리가 뭐 물질이 있으면 물질을 나눠주려고 어떻게 하면 자식들에게 그 물질을 나눠줄까? 혹은 없으면 없는 것 때문에 또 마음앓이를 하고, 그러나 그것도 뭐 그럴 수 있지만은 그것보다 더한 것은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이 그들의 인생의 우선순위가 되어지며 살 것인가에 대한 기도와 마음의 근심이 있어도 그러한 근심을 하며 믿음의 유산을 나눠주기 위한 영적인 노력이 있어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저희도 아이가 어린 까닭에, 아이가 어리면 부모의 말에 다 순종하고 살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이 아이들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똑같아요. 목사의 집안의 아들이라고 해서 아이들이 다 신앙대로만 살아갈 것은 아니고, 어렸을 때야 부모가 하자는 대로 하지만 대부분 보면은 이제 나이를 먹으면 먹어갈수록 자기만의 생각과 자기만의 신앙을 고수하면서 고집을 고수하면서 살아갈 나이가 될 것인데, 어쨌든 이러한 어린 시절부터 그들에게 어떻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참 많습니다. 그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니죠. 이미 그 시기를 넘어버린 분들에게 있어서도 그 자식들에게서 어떻게 신앙의 유산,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것인가에 대한 것은 여전히 고민이 되어질 것입니다. 기도밖엔 다른 방법이 없음을 봐요. 그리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 결국은 우리가 목숨이 붙어있는 동안에 순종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추적하셔서 그들의 믿음을 회복케 하실 것이고, 그리고 자신의 부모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가에 대해서 복귀하여, 아, 그렇지, 우리 부모님은 예수님을 이렇게 믿었지, 하나님을 이때 이렇게 믿었지 라고 하는 그러한 추억을, 믿음의 추억을 안겨줄 수 있는 삶을 사는 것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묵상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28절의 말씀을 좀 주목해서 보려고 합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우리는 다 축복을 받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놀랍게도 축복을 받을 우리의 마음과는 다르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자리에도 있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가깝게로는 내 자식과 가족이게 되겠으나 내 주변의 교우들 혹은 내 이웃들, 그리고 직장 동료들, 그리고 사업처들, 거래처들 할 것 없이 우리는 복의 통로로서 부름받았기에 우리는 할 수만 있다면 그 주변 사람들에게 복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먼저는 기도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복의 통로가 되어 축복해 줄 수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만큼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대선의 결과가 나타나는 날이잖아요. 이 시간이면 이미 다 결론이 나 있는 상황인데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지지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하는 것을 믿고 우리가 어찌하든지 이미 세워진 그 지도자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것은 그 지도자가 국민, 그 하나님을 두려워, 신을 두려워하고 그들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들을, 국민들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이 분열되어진 정치와 분열되어진 이 민심들이 화합이 되어져서 참으로 건설적인 방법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그러한 지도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한동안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 시끄러움이 우리 안에서 또 시끄러워질 것이 아니고 우리는 기도함으로 어찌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이 득이 되어지는 방향으로 되어질까, 화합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그 정치인들이 잘 통치해 나갈 수 있기를, 지금 국제정세가 굉장히 예민하고 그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참 우리 믿는 이들이 많은 기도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누구를 험담을 하고 끌어내리고 이런 소리에 가담할 것이 아니고 그 마음을 주 안에서 여쭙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그리고 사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하는데 그 헐뜯는데 시간과 마음을 다 쓰지 마시고 기도하는데 시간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복을 빌어주십시오. 그리고 나와 지지가 다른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다른 지지한 사람들과 서로 싸우지 말고 복을 빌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할 수만 있다면 만나는 사람들, 생각되어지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복을 빌어주시는 그런 복의 통로로서의 삶을 순종하고 실천해야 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